엄청난 사실을 발견했거든요. 이렇게 잼못타에 접속하면 와가지고 저거 가고 싶잖아요. 워롭 못하는 분들 여기 가고 싶잖아요. 가고 싶잖아요. 여기 비밀, 여기 비밀길 이렇게 가고 싶잖아요. 제가 그거를 워롭 못하는 분들을 위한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기 일단 가볼게요. 타워 깨는 거 아니고 나중에 될 수 있으면 타워를 깨볼게요. 근데 제가 깬 타워가 바로 몇 개인지 아시나요? 바로 0개. 저희 누나는 제 실력을 많이 봐서 익숙한가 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놓고 옆으로 가고 놓고 이렇게 해서 가서 이쪽 여기에서 저기에서 점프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 젤리 젤리 젤리.